태친. 안녕하세요, 태친입니다. LG 뷰 시리즈 아세요? 사 대 삼 비율의 독특한 비율로 삼 세대까지 출시되고 단종된 모델입니다. 매니아들 사이에 인기가 있었지만 대중들의 선택은 받지 못했죠. 오늘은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LG 뷰 포 스마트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스마트폰은 LG 윙 스마트폰입니다. 육 점 팔 인치 메인 스크린과 삼 점 팔 인치의 세컨 스크린을 탑재한 재미있는 제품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칠육오 지의 램 팔 기가바이트, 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입니다. 이 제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전에 올려드린 리뷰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이 오늘 리뷰할 LG 뷰 포입니다. 중국 기업에서 만들어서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개인이 LG 윙 세컨 스크린을 개조한 다음에 중국의 시웨니 같은 중고 장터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한 손에 잡히는 아담한 사이즈로 와, 정말 귀엽네요. 우측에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고, 그리고 후면에 LG 윙 카메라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면은 스웨이드 커버를 사용하고 있고 스피커홀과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유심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LG 윙 팝업 카메라도 그대로 있습니다. 공간이 협소해서 충전 유에스비-C 포트는 대부분 후면에 만들고 있는데 개조된 제품에 따라서 아래쪽에 충전 포트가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LG 윙 제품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커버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간격을 벌려주고 이렇게 커버를 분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했고요. 위에는 커버를 제거를 해볼게요. 제거하면은 LG 뷰 포에 사용될 메인보드가 보입니다. 이 메인보드를 탈착해서 아래쪽 배터리 부분에 결합하게 됩니다. 제품의 반만 사용하는 거죠. 분해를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모든 연결 단자를 제거해 볼게요. 이렇게 메인보드도 제거하고 안쪽에 모든 부품을 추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LG 윙의 부품들을 하우징에 옮겨서 다시 재조립하면 됩니다. 메인보드도 결합을 시켜 볼게요. 커버를 닫고 볼트를 체결해 주겠습니다. 후면의 스웨이드 케이스는 접착제를 사용해서 부착을 해주면 됩니다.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제품의 단점은 하단의 전원 버튼으로 스마트폰을 종료시킬 수가 없어요. 종료 버튼을 누르면은 LG 윙 메인 스크린에 종료할지 재부팅할지 이런 묻는 팝업 창이 나오게 되는데 세컨 스크린에는 표시가 안 돼서 종료가 안 됩니다. 강제 재부팅이 필요하다면 볼륨 다운 버튼과 전원 버튼을 십 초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설정에서 시스템 재시작 및 초기화, 자동 재시작 메뉴에서 예약한 시간에 휴대폰을 자동으로 다시 시작하여 최적화할 수도 있습니다. 미니 스마트폰으로 출시하는 제품들은 성인이 키보드를 타이핑하기 힘든데요. LG 뷰 포는 널찍한 화면 비율 때문에 타이핑도 편합니다. 저는 주 용도가 책을 볼 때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각 서점사 어플을 설치했습니다. 예스이십사 이북 앱에서 다운로드 받은 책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걸 하나 열어볼게요. 어떤가요? 화면 비율도 책 보기에 괜찮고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휴대성이 정말 좋아요. 무게도 백오십오 그램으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크기를 비교해드리면은 갤럭시 버즈 투 프로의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비교해드리면은 LG 뷰 포 제품이 얼마나 작은지 감이 오시죠? 휴대성만 보면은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앱을 설치하고 실행을 하면은 세컨 스크린에 표시할지 선택하게 됩니다. 일부 앱이 세컨 스크린에서 정상적으로 동작이 안됩니다. 설정과 같은 앱은 비활성화되어 있고요. 그래서 전원을 끄는 팝업이 세컨 스크린에 표시가 안 되었나 봅니다. 카메라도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카메라 앱을 실행시키면은 세컨 스크린에서 화면을 보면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듀얼 레코딩을 누르면은 팝업 카메라가 나와서 전 후면 모두 촬영은 가능하지만 촬영되는 화면을 볼 수는 없는 건 변함이 없어요. 이 문제는 별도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마음에 드는 카메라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주면 해결이 됩니다. 저는 비육일이 카메라 앱을 설치해줬어요. 전면 카메라를 선택하면은 팝업 카메라가 동작이 됩니다. 후면 카메라로 전환해도 촬영되는 화면을 보면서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 외 자주 사용하는 T전화 앱도 세컨 스크린에서는 표시가 안됩니다. 전화통화는 기본 전화기 앱으로 사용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부품을 작은 화면에 넣다 보니까 조금 사용하다 보면 발열이 사십 도 이상 나오게 되는데 손의 열이 그대로 느껴지게 됩니다. 사용시간은 배터리 앱에서 표시되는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충전하지 않고 이십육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표시됩니다. 네, 이렇게 LG 윙 커스텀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가격은 약 삼십만 원 정도에 거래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LG 윙의 최상급 중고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잖아요. 개인이 십오만 원 정도의 윙 B급 정도 제품을 구입을 해서 개조를 해서 공인비와 마진을 붙여서 판매하는 방식인데, 전면 액정 파손된 C급 정도 제품을 매입을 해서 개조한다면 본인 마진율은 이보다 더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결국에는 개조하는 사람도 제품을 매입하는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단가를 낮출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제품을 받고 초기화를 하면 안 됩니다. 초기화를 하게 되면은 메인 스크린에 설정 화면이 표시되는데 세컨 스크린만 가지고 있는 개조 제품은 검은 화면만 표시돼서 폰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구입해서 실사용할 수준의 제품은 아니고 장난감 정도로 중국에 있는 중고장터에서 거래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